역대급 나라팔이가 또 시작되죠. 이거는 조선 말기 고종이 일본의 나라를 팔아넘긴 거하고 진배 없이 똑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어 다시 박정희 대통령이 이룩해 놓은 모든 것들이 아 이제 미국으로 다 넘어가게 되죠. 차라리 그게 잘 됐다 싶기도 합니다. 중국으로 넘어가는 것보다 미국으로 넘어가는 게 좋죠. 혹자는요, 고종이 왜 나라를 팔아먹었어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나 한일 합방은요, 일본이 강제적으로 한 게 아니고 협약 조서, 국제 조서에 의해서 한국이, 아, 그때 조선이 일본과 병합하게 된 겁니다. 고종이 직접 사인을 안 했죠. 자기가 사인을 하게 되면은 어, 역사적으로 죄를 먹을 것 같아서 이완용한테 시켰죠. 어, 이완용은 어, 그렇게 보면은 어, 그게 매국이야? 고종이 더 매국을 했는데 다시 돌아와서 이재명의 이 매국, 중국에도 많이 넘겼어요. 예, 우리나라에 지금 아이, 길거리 가봐 그 중국어로 샬라샬라 하는 꼬마 새끼부터 어른까지 중국인이 안 들어와 있는 데가 없어요. 예, 영토는 중국이, 그리고 기업의 각종 기술, 그리고 나라의 경쟁력이 있는 그러한 산업들은 이제 미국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럼 남은 거는 뭐가 있겠어요? 예, 여러분이 남아있죠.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재산, 어떠한 방식으로든 세금을 많이 내게 만들어서, 예, 그걸 가지고 한 오 년 버틴기겠죠. 어, 그 다음에 누가 될까요? 이제 어, 박살난 나라에, 예, 그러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어, 참 이런 시대를 어, 우리가 살아있는 이 시대에 또 한번 볼 수 있는 거 굉장히 음, 참담하죠. 그죠? 지 안위를 위해서는 마누라도 팔 정도니까 그러한 사람이 어, 나라 정도야 뭐 우습겠죠. 예. 친중한다고 연락에 쉐쉐거리더니 주동이가 쏙 들어갔죠. 어, 재밌어 하여간 어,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인간이다, 이렇게 보입니다.